국내 시장이 미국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불확실성 완화와 대주주 여건 유지 소식에 강세 흐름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자, 오늘 시장 흐름이 추가적인 상승 추세를 확장할 것인지 단기 상승 이후에 다시 하락 조정을 보일 것인지 영상 끝까지 잘 청취하시기 바라고요. 신규 회원은 구독하기 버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지수가 이틀 연속 상승세로 마감이 됐습니다. 지수는 2343에 마감이 됐는데, 오늘 시장 흐름은 대주주 여건을 기존 현행대로 10억을 유지한다고 발표하면서 긍정적인 모멘텀으로 작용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외국인하고 국내 기관이 쌍끌이 매수세가 일어나면서 윗단의 변화가 일어났다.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LG화학이나 삼성 SDI 등의 일단 전기차 시장의 성장 기대감으로 전기차 관련주들이 상승을 주도했고, 코로나19 백신 생산 위탁 생산과 관련해서 녹십자와 녹십자 홀딩스가 강세 흐름을 보였습니다. 자, 지수가 지금 보면 이틀 연속 강하게 위로의 변화를 줬는데 오늘 딱 20일에서 닿는 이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물론 지금 미국 대선이 내일 이제 누가 되든 재정정책을 실시할 가능성이 많은데, 미국은 사실은 대선 불복만 나오지 않는다면 불확실성은 해소되고 윗단의 변화가 나올 수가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는 시장이 이렇게 추세적인 하락을 보이다가 반등하는 기술적인 반등이니까 내일은 추가적으로 위로 올라가게 되면 2360 이상에서는 매도 압력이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오늘 이 출발했던 2310 라인, 이 라인으로 가격 보정 작업이 나오면 좋은 매수의 기회로 활용하는 전략이 필요하겠고, 여전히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제한적인 등락을 거듭하는 이런 시장 흐름이지, 상승의 어떤 트렌드를 확고하게 가져가는 이런 장은 저는 아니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추가 상승하게 되면 오히려 이익 실현하고 좋은 자리를 기다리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코스닥 보겠습니다. 코스닥은 뭐 지난번에 766에서 이미 강하게 상승을 말씀드렸고, 오늘 코스닥 같은 경우는 21선을 딱 맞고 조정이 나왔는데 21선을 넘지 못했어요. 그래서 오늘 821에서 가격 보정 작업이 나왔는데 아래로 내리더라도 지금 현재 이 하락 압력과 상승, 그러면 중간 단계인 지금 머니라인이 있는 830 전후까지 추가적인 상승을 한다고 치면 지금은 위로 올라가면 매도의 자리다 이렇게 보입니다. 물론 이제 그 거래소 쪽에서 2차 전지가 계속 상승하게 되니까 2차 전지하고 관련돼 있는 이런 종목군들도 일정 부분 올랐지만 실적과 관련돼 있는 BH나 이런 쪽 시장 흐름, 그리고 임상 실험 결과를 기대하고 있는 지금 현재 박셀바이오가 연일 고점을 갱신하는 시장 흐름을 보여주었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위로 올라가면 830선에서는 매도의 관점에 접근하고 아래로 눌렀을 때 790 영역까지 열어두는데 800선 전후부터는 적극적인 매수 관점에 접근한다 이렇게 보입니다. 여전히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수급이 개선이 이루어지고 있지만 본격적인 상승 추세 전환은 아니다. 그래서 기술적 반등 이후에 다시 한번 기울기 조정을 보일 때 그때 저점 매수 관점을 유지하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11월 4일 단기 및 스윙 베스트 종목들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에이디 테크놀로지입니다. 에이디 테크놀로지죠. 이 회사는 이번에 이제 삼성전자에서 미세공정 반도체 기술 이걸 인정받아서 ecosystem 파트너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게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지난 3월 달에도 TSMC의 그 어떻게 보면 value chain, 이 이제 그쪽에 그러니까 그 VCA를 계약 해지하고 약 7개월 만에 이루어진 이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입니다. 결국은 이제 삼성전자의 어떻게 보면 파운더리 파트너로서 앞으로 이제 성장할 건데, 이 회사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그 fabless 업체에서 설계 도면이 나오게 되면 이것을 가져온 디자인해서 삼성전자나 파운더리 업체에다 전개하는 디자인 회사입니다. 그래서 원래 이러한 회사들이 최근에 각광을 받고 있다는 점을 감안하면 추가적인 어떤 성장의 모멘텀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자, 가격대는 2,400원에서 2,300원 사이에서 매매 포인트를 잡고 2,100, 24,000원에서 23,000원 사이에서 매수 잡고 21,500원을 손절 라인으로 잡고 상단은 27,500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및 스윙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라닉스입니다. 라닉스는 대표적인 이제 그 자율주행 관련주입니다. 자동차하고 이제 사물 인터넷 간의 핵심 부품이 무선통신으로 이루어지는데, 이 무선통신과 관련된 시스템 반도체, 그리고 플랫폼 사업을 영위하는 회사입니다. 그러니까 시스템 반도체 솔루션 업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난번에 상승해서 14,000원까지 상승하고 나서 급락한 다음에 첫 번째 반전의 고리를 나왔거든요. 그래서 얘는 10,300원에서 10,400원에서 10,200원까지 평단을 10,300원 정도로 보시고 손절 라인을 9,700원, 그 윗단으로는 12,000원까지 오픈하는 단기 및 스윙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종목은 국영 GNM입니다. 국영 지엔엠. 최근에 국영 GNM이 아주 강하게 올라갔던 것은 이 회사는 원래 이제 그 창문형 유리 이런 쪽이 강한데, 최근에 이제 그 아파트 창문형 태양광 발전 시스템을 개발한 사실이 부각되면서 상승하게 됐고, 지난 그 월말에는 한화건설과 그 44.5억 규모의 지금 유리공사를 체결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인천 여성병원 그 유리공사를 체결했는데 이것 때문에 위로 변화가 왔는데, 역시 이제 그 바이든이 당선이 되게 되면 이쪽에 그 그린 에너지 쪽의 시장 흐름들이 위로의 변화를 줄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국영 GNM 같은 경우는 현재 이렇게 3단 상승했기 때문에 따라가는 자리는 아닙니다. 가격 보정 작업이 들어오게 되면 여기서 매매 포인트를 잡는 게 좋겠고요. 4,300원, 4,300원부터 4,200원까지 매수 관점에서 접근하시고 4,100원을 손절 라인 잡고 4,800원까지 오픈하는 단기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제일약품입니다. 제일약품인데, 제일약품은 최근 들어와서 일단 기본적으로 강하게 상승하고 나서 가격 보정 작업을 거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미국 화이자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백신을 개발에 이제 막바지 단계에 들었다고 합니다. 모더나사나 화이자나 이런 쪽이 일단 뭐 가장 먼저 백신을 내놓을 개연성이 굉장히 높고, 여기와 관련돼 있는 지금 관련사이기 때문에 이 회사는 추가적인 상승의 여력이 있어 보인다. 단기적으로는 이제 볼륨이 여기 쭉 들어왔다가 최근에 이제 약간 쉬어가는 이런 모양이죠. 그래서 쉬어가는 모양인데 아직까지는 상승의 맥을 유지했다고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아래로 내렸을 때 65,000원에서 63,000원까지 매매 포인트를 잡고 61,000원 여기를 손절 라인 잡고 상단을 75,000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종목은 삼성전자입니다. 삼성전자인데 삼성전자가 오늘 이제 강하게 상승했습니다. 결국 이제 말씀드렸던 대로 56,000원에서 강한 리바운딩이 들어왔죠. 외국인하고 기관이 쌍끌이 매수가 들어오게 되면 뭐 당연히 뜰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입니다. 근데 최근에 그 외국인들의 어떤 매매를 보시면 여기 보시면 이제 오늘 처음으로 이제 외국인하고 기관들이 매수가 들어왔거든요. 전날은 개인의 힘으로 들어왔고 오늘은 이제 연기금부터 기타 법인까지 이쪽에 매수가 들어왔다 이렇게 보인다. 그러면 얘는 말씀드린 대로 지금은 내일도 아래로 가격 보정 작업이 나오게 되면 57,500원 이하는 매수 관점 여전히 유효하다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57,500원에서 56,000원까지는 매수이고 1단계 1단계는 61,000원, 2단계는 67,000원까지 버는 단기, 스윙, 중기 전략 모두 유효한 자리다 이렇게 보입니다. 흐름으로 보면 현재는 단기 관점에서 접근하는 전략이 중기나 스윙보다 효율적인 이런 자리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지수가 이틀 올라오면서 시장의 분위기는 굉장히 좋아졌습니다. 하지만 시장이 글로벌 시장이나 국내 시장이나 상승의 추세 국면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추세에서 이탈했다가 기술적 반등 국면에 있기 때문에 제한적인 반등 이후에는 한 번 더 주가가 재편될 개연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보입니다.
전날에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던 EM텍이나 KCS, 한솔, 홈데코, 시스웩 모두가 상승했는데 삼성전자까지 오늘 제시했던 전략들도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셨다면 여러분들의 사랑스러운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댓글이 저에게는 큰 힘이 되는 것 아시죠? 내일도 꼭 성공 투자 이끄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